왼쪽, 오른쪽, 브레이크. 오른쪽, 브레이크. 오케이. <laughs> 무게중심이 계속 뒤로 간다.
아,
자, 이제 지금, 지금 그 상태 서 있죠?
네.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무게중심이 계속 뒤로 가서 그래. 보드 오래 타서.
아,
제 손을 잡으면 무게중심이 앞으로 올 거예요. 그쵸? 제가 잡으니까 저를, 제, 제 손을 이렇게 밀면서 받친다는 생각으로 한번 밀어보세요.
네. 네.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어. 땡기지 말고, 땡기지 말고. 밀어. 저, 저를, 저를 밀어. 저를 밀어. 그렇죠. 돌면서 브레이크. 오케이. 좀 많이 왔어.
아,
그렇지. 앞에 왔다. 밀어, 밀어, 밀어. <laughs> 힘들죠, 다리. 힘 많이 들어.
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힘만 빠지면 금방 하는데. 오른쪽, 왼쪽, 오른쪽. 자, 돌리면서 브레이크. 오케이. 오른쪽 가다가 바로 브레이크. 브레이크. 좋아. 좋아, 좋아. 되고 있어, 되고 있어. 슬슬 되죠, 브레이크가. 자, 이제 오른쪽, 왼쪽, 오른쪽, 브레이크. 왼쪽. 다시 오른쪽. 좋아. 좋아요. 다 왔어, 다 왔어. 지금 요만큼 내려왔는데 늘었죠? 자, 내밀면서 왼발 앞으로 내밀면서 좋아요. 오케이. 왼발 브레이크. 좋아요. 어때요? 됐어, 드디어. 자, 이제 브레이크 잡았죠. 자, 이제 왼발. 왼발 내리면서 투 브레이크 해볼 거예요. 오케이, 좋아요. 자, 거기서 앞꿈치 들면서 앞으로 왼쪽으로 가려고 노력. 좋아요. T. 자, 왼발 T 앞. 좋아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갈 때, 갈 때 V로 열어주면서 브레이크.
네.
자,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자, 오른쪽에서 왼쪽 갈 때 V 돌아가죠. 왼발로 브레이크. 시작. V 왼발로 브레이크. 좋아요. 자, 거기서 앞꿈치 들고 앞으로. 거기서 왼쪽으로 최대한 가려고 노력. 좋아요. 오른쪽. 자, 한 번 더. 또 오른쪽. V 왼발 브레이크. 좋아요. V에서 이거 잡히기 전에 앞으로.
오케이. 자, 왼쪽 먼저 갈게요. 왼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갈 때 V에서 사십오 도 아래 보세요. T 모양 만들어주고 돌아갔잖아, 그쵸? 다시 왼쪽, 오른쪽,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갈 때 브레이크 쫙. 요 상태 나와야 돼요. 요 상태. 쫙. 오케이. 시작. 나이스. 자, 이제 발만 톡 들어서 톡. 앞 금방 나오죠. 네. 왼쪽 바로 갈 수 있죠. 자, 연결해 볼게요. 이제 브레이크 잡기 전에 왼발 잡히기 전에 앞으로 까비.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laughs>
V 왼발 브레이크 생겨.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성취감 장난 아니죠, 성취감.
어, 그 탁 돌아갈 때 느낌이, 아,
네. 그리고 이제 오늘 요거 마스터하시고 반대발도 연습하고 가시면 좋아요.
반대로.
반대는 똑같아. 반대는 왼쪽에서 오른쪽 갈 때 V에서 이게 좀 브레이크 잡기는 쉬워요. 오른발이라. 여기서 앞으로 오른쪽으로 라이딩 하는 거 지금 한번 해봐요. 될 수도 있어. 나이스. 오케이. 신나, 신나셨어, 신나셨어. 잘하셨어요. 반대 더 쉽죠?
어, 그래도,
네. 근데 방향에 이쪽으로 연습, 연습 많이 해야 되는 게 나중에 점프도, 점프도 이쪽에서 해야 되고, 일단 오른발잡이는 이쪽 먼저.
아,
근데 반대도 항상 하나 연습할 때 이쪽도 하고 이쪽도 해주면 좋아요.
네.
네.